여러분 안녕하세요, 피그입니다. 오늘은 제가 월홉 연습하러 올 갈게요. 이제 월홉 못하는 거야 진짜. 이게 월홉 스테이지 타워란 거거든요.
응, 어딨어? 아, 일 스테이지?
여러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부우 월홉 잘하는 영상 보셨죠?
안녕? 나 백이십일 스테이지까지 왔단다?
그러면 우리 저희 가봅시다. 여러분 저, 저 월홉 잘할 수 있겠죠?
초록 구간이야, 벌써. 우리 그럼 따로따로 깨자. 내 영상이 안 나올 거야.
음, 음, 음.
피그가 사귀었다면 구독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긴 것 같으면 좋아요 좀 해주세요.
회오리 되나? 어, 회오리 안 되네. 여러분 저, 저 열심히 하고, 저 열심히 월홉하고 있는데 저는
아니, 나한테 배웠잖아! 아, 됐어.
오예 씨.
뭐지? 사실 지금까지 어렵다고 얼굴을
오!
뭐지?
보셨어요? 저 월홉 깨는 거?
방파로.
여러분 저 월홉 깨는 거 보셨어요?
나 파란 구간이다. 곧, 곧 예쁘고, 응.
아! 여러분 저 어떡해요?
아니, 두두두, 뭐로?
아, 아, 先輩です.
아, 뭐지? 좀, 좀 줄까?
여러분 이 노래 알아요? 아, 先輩ですね. 오라이 깜바레 깜바레 先輩 깜바레 깜바레 先輩. 이 노래 알아요? 이 노래 알면은 몰라요.
몰라요? 아니?
이 노래 알면 몰라요예요. 안 되는데요, 부모님.
아, 제발 타임!
부모님이 알려준 방법으로 했더니 중, 잘 되는데요. 어떡할 건지 빨리 말씀하세요. 부모님 말해준 방법으로 하니까 잘 돼요.
응. 역시, 얼음.
오! 나 모르겠다! 여러분 축하해주세요.
한 깨면 되는데,
여러분 제가 지금 막자 곡자 영상을 찍는 이유가 있... 아! 여러분 부를 죽여주세요. 부를 죽이고 싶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부우 떨어지 부가 일 스테이지부터 다시 깨길 원하신다면 죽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구독 음, 좋아요랑 구독 둘 다 백이 된다면 어? 부가 이 월홉 스테이지 일 스테이지부터 다시 자기가 있는 스테이지까지 깬대요. 부 그거 네 하루 만에 백이 된, 될 수가 없거든요.
내일? 어, 어,
그러니 거의 말도 안 되는 공략이죠. 깔깔깔.
아마 구독은 안 될 것 같아.
아! 여러분 저 지금 어, 여러분 그래도 저 열심히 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저 점프맵 개못. 여러분 제 머리 보세요. 귀엽죠?
내가
소주예요. 저 소주형.
배열이고,
호나이.
여러분, 제 옷이 왜 이런 줄 아세요? 머리, 머리 다르게 하면 머리만 동그랗게 찍는 건 싫어서 머리 없애고 싶은데 머리를 못 없애서 지금 이거 headless 갖고 싶다.
자꾸 가다 버려요.
오라이 깜바레 깜바레 센파이. 여러분들 제가 응원해드릴게요.
그래서
That's my best, that, that's my that, 나 오라이 깜바레.
좋아요, 나 힘을 줘. 피그가 이길 것 같으면 구독을 해줘.
여러분 나중에 우리 제못타 대 금모타 해볼게요. 저 월홉 그래도 좀 할 줄 알거든요.
그럼 내가,
제가 금모타 하고 싶어요. 월홉은 잘 못하거든요.
어, 그럼 나 잼못타 할래.
아닌가? 아니요, 저 금모타 할래요. 이따가 한번, 이따가 제, 나중에 제못타 대 금모타 한번 해보겠습니다. 깰 수,
근데 잼못타니 어려워, 좀.
깨, 깨는 건 아니고 누가 어 일단 깨, 깬, 한, 깨는 걸로 할게요. 먼저 깬 사람 한, 한 시간짜리 영상 나올 것 같으니까 십 분 안에 누가 더 멀리 갔나로 할게요. 어, 그러면 어떻게 알아요? 멀리 가는 줄? 타워 크기가 다른데. 맞죠? 그런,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월홉을 못하겠습니다. 월홉을 제가 못하거든요?
아, 내가 금못할게. 왜냐면 어렵고요. 월홉 구간이 있어서.
저 월홉 할 건데. 저 월홉 잘하거든요, 그래도. 부님보단 못하지만 저희 월홉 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 여러분, 이거 안 올라가줘요.
근데 체크포인트 안 됐, 체크포인트 안 됐어요.
아니, 부님, 이거 부님이 알려준 방법으로 했더니 잘 되잖아요.
어, 그거? 나 혼자 알았는데.
센파이 데스네. 응? 아이씨. 응, 응,
사람들은 핸드폰에 어떻게 하는 거야 했는데, 고민을 더 했지. 내가 스승이야.
잠깐만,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지만 못 올라갑니다.
피그님.
여러분, 저 열심히 가고 있어요.
피그님 선택은,
그거 아세요? 저도 구독자, 저 구독자 여덟 명이에요. 여섯 명이요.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피그와 부우 한 살 차이예요.
오우씨. 오라이, 깜바레, 깜바레, 떼, 스네, 깜바레, 깜바레.
아, 머리,
여러분, 저 열심히 하고 있어요.
나 순간이동 할 수 있어요.
음, 아이고, 순간이동 쓸까요? 여러분, 순간! 이동! 여러분, 저 십육 스테이지에서 막혔거든요. 순간이동하다가. 십육 스테이지,
난 백오십삼, 아니, 세이브가 안 돼요.
너가 못, 가짜 세이브.
뭐지?
여러분, 저 초기.
오천오십, 아니, 백오십오.
오. 여러분, 그래도 영상을 키니까 대화하면서 하니까 그래도 좀 잘 되네요. 이쪽으로 가볼게요.
뭐지? 많다? 백오십.
응?
Oh my god. 오! 여러분 저 월홉 하는 거 봤어요? 저 월홉 고 이름에도 잘해요. 보이, 보셨죠? 방금 전에. 그래서 저 월홉 그래도 잘한다. 월홉 타운데 월홉 그래도 좀 해요.
이 백이십 스테이지 찌롱이야.
아파트 아, 아파트 씨. 아파트 제일 싫어하는데 나.
아파트야.
아파트 아씨. 여러분 저 지금 열심히 깨고 있습니다. 그래도.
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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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로. 아, 우산.
아씨! 여러분 저 이거 어떻게 가요? 아니 여러분 이거 깬 사람 있으면은 구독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구독 좋아요까지 해주세요.
이거 제작 만들어주는 부자들.
아! 여러분들 저 못해요. 진짜 이거 못해.
뭐, 없는데요.
아니 못해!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그럼 빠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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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바
안 돼, 안 돼. 피가 뭐 해야지. 아니, 우리 같은 곳에 해.
안 좋아. 일 스테이지로 가.
일 스테이지.
일 스테이지로 와. 하나 둘 셋 go! さよなら僕の.
어, 일 스테이지.
어. 자, 빵 스테이지로 오세요.
너 왜 이상해? 너 왜 이상해?
빵 스테이지로 오세요. 자, 여러분 그러면은 자, 그러면 피,
잠시만요.
피바 빠빠빠빠빠빠.
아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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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 이거 저 소두예요. 빠빠 빠잉.
아빠.